모험과 성장, 전개와 결말, 모든 것 완벽. 아, 안녕하세요. 아, 정말 좋네요. 흘러감에 의문이 없어요. 이거 대단한거거든요. 특히나 길면 길수록이요. 그렇지만 다른 부분들에서의 의문이 없었던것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가면 갈수록 꽤 적지않게 있었네요. 그랬고 최근 멈춘 것들이 많았는데요. 정말 시간 삭제네요. 전에 이미 완주한 작품인데도 말이에요. 화수가 넘어감에 걸림이 없어요. 그렇다고 거슬림이 없었던것은 아니지만요. 매력이 흘러넘쳐요. 디테일이 종종 떨어지긴 했지만 근본적인 재미가 전반에 걸쳐서 있어요. 연출과 그림체도 좋았고 가끔 나오는 재미있는 변화들도 좋았네요. 설정들도 재미있었고요. 좋았네요. 전부를 말하자면 모든것이 완전히 새 것들은 아니겠지만 전부 자신의 것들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자신의 것들로 만들었다라고 생각해요. 그랬고 곤과 키르아의 사이가 생각하는 강아지와 고양이 같기도 아이와 어른 같기도 해서 좋았네요. 그것이 고정되어 있지 않아서 더 좋았고요. 그러나 가면 갈수록 곤과 키르아의 호감도가 나뉘었네요. 키르아는 점점 더 더 좋아졌고 곤은 좋았다가 잠시 별로였다가 다 보곤 마지막 즈음엔 다시 돌아왔네요. 그랬고 메르엠과 코무기는 정말 웬만한 어느 매체에서도 보기 힘든, 보다 느끼기 힘든, 정말 대단함이 있었어요. 처음엔 엄청 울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번엔 눈물은 없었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무엇인가가 분명하게도 존재했었습니다. 이번에도요. 보고 다시 한 번 더 돌려보았네요. 그리고 키라와 아르카 나니카도 아주 좋았어요. 너무 귀여웠네요. <laughs> 그렇게 끝. 헌터x헌터, 대단하네요. 아쉬움도 있었지만 장점이 정말 뛰어났던 것 같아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미완결이지만 사실 기승전결을 따지고 본다면 거의 완결이라고 봐도 좋은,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헌터x헌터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